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익한 시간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사람을 곁에 둔다는 거는 은행에 돈을 많이 저축하는 것보다 더 의미 있는 일이죠. 더 좋은 일이고 혼자 살 수 없는 인생이잖아요. 사람이 이제 그 사람도 이제 재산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을 보석처럼 여기면서 잘 간수하고 내 인생을 빛나게 하고 여러 가지 도움을 주고받고 그런 게 이제 인생, 인생에서 정말 남는 장사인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과 오래도록 잘 지낼 수 있을까? 건강한 관계를 소중하게 유지하는 건 그 재테크보다 사실 더 중요한 일이잖아요. 아, 우리가 이제 그 지난번에 그 좋은 사람 구별하는 법, 그러니까 사람을 보는 안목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그렇게 잘 이제 구별해서 내가 내 곁에 온 좋은 사람들을 어, 오래도록 함께 있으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이 방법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좋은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뭔가 하면요. 그 사람을 이제 오래도록 잘 곁에 이제 좋은 인연으로 온 사람을 오래도록 머무르게 하는 방법은 첫 번째, 상대의 장점을 자꾸 일깨워주는 거예요. 상대의 장점을. 그러니까 어, 이게 제가 이제 쓰는 방법인데요. 그 사람의 장점에 일단 집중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따금 얘기를 해주는 거죠. 안부, 안부처럼. 그러니까 그 제 주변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일을 정말 잘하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친하지도 않아요. 몇 번 안 봤어요. 이제 같이 그 저기 그 작업하면서 이제 만났던 이제 친구인데 정말 탐난다 이런 어떤 그런 사람이에요. 일도 잘하고 성실하고 겸손하고, 와, 저 친구 진짜 내가 정말 내 사업체가 커지면 꼭 스카우트 하고 싶다, 막 이런 느낌이 드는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지금까지. 근데 어떻게 이제 제가 관리를 하겠어요? 진심을 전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이직한다고 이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럼 진심을 응원하고 그냥 연락이 뜸하지만 한 번씩 이제 연락해서 잘 지내냐고 이제 물어보고, 그리고 어 이제 그런 어떤 어 당신이 그렇게 스마트하고 그렇게 성실하고 어떤 그런 장점 때문에 그 회사에 가서도 정말 대단히 잘 할 수 있을 거다. 나는 믿는다. 라는 식으로 그 친구의 장점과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자꾸 이제 일깨워 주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굉장히 그 사람이 용기를 얻으면 자기를 용기를 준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그냥 무심하겠어요. 굉장히 인상적이겠죠. 그런 식으로 저는 정말 욕심나는 어떤 그런 친구들한테는 더더군다나 그렇게 이거 알고 있어? 당신 장점이야 라는 식으로 이제 계속 일깨워주면서 안부를 묻는 편이에요.
그래서 자꾸 상대의 장점을 일깨워주는 거 여러분들도 이제 연습해 보세요. 어, 어떤 이제 거절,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또 굉장히 그 좋아하는 지인 중에 한 명은 어, 어떤 일에든지 이제 탁 거절해서 끝내는 법이 없어요. 거절하지 않고 어, 그걸 못 해줄 것 같으면 대안을 내놓는 거예요. 대안을. 그래서 상대를 포기하지 않게 도와줘요. 그 오히려 더 잘 되게 해주고. 그러니까 그런 그 사람한테도 제가 그게 당신의 장점입니다라는 걸 계속 일깨워줘요. 그런 거 너무 좋다. 그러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면 그 사람은 점점 더 그런, 그렇게 라벨이 딱 붙었기 때문에 점점 더 그런 사람이 되고 나하고도 사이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뭔가 하면요. 의리라는 원칙을 지키는 거예요. 의리라는 원칙 지키기. 어, 자기의 원칙을 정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의리인데요. 좋은 일에는 안 가도 힘든 일에는 꼭 간다 이런 거 있잖아요. 결혼식에는 안 가도 장례식에는 꼭 간다 이런 거, 이제 지인에 대해서 그런 원칙을 어, 이제 세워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저의 원칙 뭔가 하면 이왕 가는 거 제일 먼저 간다. <laughs> 이왕이면. 왜냐하면 그, 어, 굉장히 그 이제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제일 빨리 와주는 사람이 제일 인상적이에요. 그래서 이왕 갈 거면 정말 빨리 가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뭐 정말 무슨 강의나 뭐 무슨 일이 있어서 못 갔으면 나중에라도 꼭 연락, 전화가 아니라 꼭 만나서 위로를 전하는 거. 이게 이제 원칙입니다. 그런 원칙들. 이건 이제 저의 원칙을 말씀드린 거고, 그런 식으로 자기 원칙들을, 의리에 관련된 자기의 원칙들을 세워놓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스무 살 때부터 매일 붙어 다니던 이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이제 친구들은 코로나 때문에 거의 지금 한 이 년을 못 보고 있어도 그렇다고 해서 그, 그들에 대한 어떤 마음이 달라지는 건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세월을 같이 한 사람들은. 회사, 예전 회사 선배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일 년에 한 번을 못 만나도 무슨 일이 있거나 어떤 상황이 생기면 그들이 제일 먼저 달려와 줄 사람, 내가 제일 먼저 달려갈 사람, 그런 식의 어떤 진짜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변에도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아주 오래도록 지키기 위해서는 그런 나만의 어떤 의리에 관련된 원칙을 세워놓고 실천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세월, 평소에 못하더라도 그렇게 세월을 함께한 사람들은 정말 의리를 지키고도 어, 얼마나 지키고도 정말 부족하지 않을 만큼 그렇게 정말 귀중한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키는 게 중요하고, 아, 세 번째는 뭔가 하면요. 은혜는 꼭 갚는 거예요. 은혜는 꼭 갚는 거. <laughs> 그게 이제 오, 어, 좋은 사람을 오래도록 유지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어, 뭐 우리 원수는 꼭 갚는다 막 이런 얘기잖아요. 원수는 잊지 않는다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거는 이제 잊어도 되는 얘기고, 그 고마운 거 그런 거는 정말 아, 배로 갚아준다는 원칙. 나한테 서운하게 한 사람은 똑같이 되갚지 않아도 되고, 그 고맙게 한 사람은 정말 배, 막 네 배, 따따블로 이렇게 그렇게 갚아준다는 어떤 원칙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고맙다는 말을 여러 번에 걸쳐 인사하는 거죠. 어, 그때 그거 너무 고마웠어. 그때 그렇게 해줘서 내가 얼마나 도움이 됐는지 몰라. 요새도 이따금 그런 생각이 난다? 이러면서 나중에 또 얘기해주고. 저는 이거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제 지인한테 저도 배운 거예요. 그 제 지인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고마운 일에 대해서는 꼭 세 번 인사를 해라. 세 번 이상. 그때 당시에 정말 고맙습니다. 인사하고 나중에 지난번에 정말 고마웠습니다. 얘기하고 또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그때 그때 예전에 그때 말이야. 그때 내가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 한 번 더 얘기하고 세 번의 원칙을 지켜라. 그 저희 그 지인이 저보다 이제 연배가 높으신 분인데 그 얘기가 전 정말 지금도 너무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옛날 거 막 끄집어내서 고맙다고 하는 거. 그런 게 아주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은혜는 꼭 갚는다 리스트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laughs> 나한테 고맙게 아낌없이 정말 베풀어준 사람들에 대해서는 내가 정말 어, 리스트 만들어 놓고 밥, 정말 시간을 일부러 내서라도 밥 사고 정말 그 명절에 선물하고 내가 정말 힘들었을 때 진짜 힘이 돼준 사람들한테는 두고두고 은혜를 정말 갚는다. 어떤 그런 생각을 내가 갖고 있다면 정말 좋은 사람을 오래도록 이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죠. 이게 뜬금포로 왜 전화해서 아, 내가 진짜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 어, 너무 고마웠어 그때. 어, 밥 먹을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근데 왜 이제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고마운 마음은 있는데 마음만 있지. 어, 그걸 갖다가 그 표현을 잘 못하고 진짜 밥 한 끼도 제대로 못 샀네? 그건 마음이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없는 거예요. 고마운 마음은 어, 사실 그 아무리 작은 거라도 이제 물질로 표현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시간과 물질로. 그래야지 정말 고마운 거, 고마워한다는 그 마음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사람을 관리하는 참 좋은 방법인 거죠. 어, 그 사실 생각해보면 누구든지 참 고마운 사람은 많아요. 지금 내가 여기 있게. 어, 누구나 그 사람을 존재하게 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끊임없이 있었어야만 하는 거예요. 혼자 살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이제 한번 여러분들 그렇게 해보세요. 내가 아, 나한테 좀 고맙게 한 사람을 한번 이제 떠올려 보는 거죠. 그리고 와, 참 고마웠다 그러고 이제 그 사람한테 카톡 한번 보내고, 그리고 아, 나한테 고맙게 해준 사람은 사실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끈, 그 사람과의 끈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고맙다는 말을 안부를 전하든지 계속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카톡으로 이제 고맙다고 얘기하면서도 뭐 요새는 막 무슨 스타벅스 뭐 커피 쿠폰 뭐 이런 거 케이크 뭐 이런 게 굉장히 여러 가지를 카톡으로 선물을 보낼 수가 있잖아요. 그 아이들은 굉장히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저희 딸만 보더라도 그 카톡 선물함에 제가 또 오죽하면 뭐 편의점이야 <laughs> 카페야 친구들끼리 굉장히 재미로 그런 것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우리 이제 그 기성세대들도 그 어린 세대들을 좀 흉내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마음을 전하는, 얼마 안 되는 거지만 커피 너무 덥지, 커피 간다, 커피 쿠폰 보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 어떤 나의 고마움을, 하, 정말 네가 친구한테도 진짜 네가 정말 친구로서 있어주는 것만 해도 정말 하, 갑자기 오늘 이렇게 가슴이 따뜻해지면서 참 좋았다 이러면서 커피 보낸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어떤 나의 작은 노력, 그런 것들이 결국 좋은 사람들을 내 주변에 계속 머물게 하는 그런 아주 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셔서 정말 행복한 인생을 그렇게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